안녕하십니까, 담비입니다. 5월 오늘 19일, 예, 심산행 시작합니다. 예, 동생과 함께, 예, 같이 올라왔습니다.
Let's go!
이런 데서는 시끄럽게 이렇게 떠들면 안 돼요.
Let's go!
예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도 뭐 한두 뿌리 보겠죠. 보면 좋겠고, 자, 지강이 뱀 조심하고, 자, 안전산행 하시고, 자, 여기서 간격 두고 하나하나씩 이제 훑어보자고. 너는 이렇게 올라가고, 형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돼요.
조금만 올라가서 가야겠네.
훑으면서 잘 보라고. 이 사이사이 다 봐야 돼요.
이렇게. 이거 뒤에 좀 험하니까 좀 올라갔다 가야 돼.
자, 가자고.
바로 앞에
아휴, 씨, 난 덩쿨이야. 그래도 어우, 덥지 않아서 다행이다. 뱀 조심하고 항상. 아, 두 번째, 올해 들어 두 번째 산행, 심산행입니다. 두 번째 심산행. 아, 기분 좋고요. 아주 행복합니다. 산에 오고 스트레스가 빵빵 풀립니다. 쌓였던 거 모조리 다 오늘 쏟아내고 상쾌한 기분으로 또 하산해야죠. 자, 산삼도 보고. 야, 진짜 자리 좋다. 이런데 산삼도 좀 보이고 하면 진짜 최고겠네. 아, 돌서렁에 요렇게 딱 요런데 이렇게 산삼이 딱 한두 뿌리 이렇게 보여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. 아, 자, 엄나무순, 엄나무에 자, 우리 동생이 오늘 산삼을 발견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원래 초보자들이 발견은 잘합니다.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, 꽃 이쁘다. 야, 삼을 이렇게 산행을 계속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는데요. 보이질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구강자리로 왔는데, 그래도 자리가 저만의 자리긴 한데, 그래도 저에게 한 뿌리는 내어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이시죠, 여기? 자, 보이십니까? 아, 요 나무 요 밑에. 야, 보십시오. 야생 산삼입니다. 산삼. 이게 산삼입니다. 아, 보이시죠? 예. 아, 여기. 야, 이 나무가 썩었어. 썩었는데, 야, 그 밑에 이렇게 한 뿌리가. 예, 제가 지금 여기서 보이는 건 한 뿌리. 오, 예, 좋습니다. 그래도 사구네, 사구대. 근데 딸 크기로 봐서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. 예. 입장도 일단 뭐 제가 볼 때 한 10, 12년? 그 정도 되어 보이는 삼 같습니다. 지강아, 심 봤다. 심 봤다. 일로 와봐. 자, 지강아, 빨리 와봐.
어디 있습니까?
야, 일로 와봐. 어? 여기 있다니까. 지금 형이 삼 봤잖아, 지금. 빨리 찾아와봐. 여기 찾아와봐. 봤어?
좋아?
보여? 보여?
좋아?
어, 보여?
아, 나 저런 거 많이 봤는데.
어?
<laughs> 저런 거 많이 봤는데.
많이 봤어? 뭘 많이 봐. 씨, 삼이 뭐 많냐?
꿈에서 봤나?
어? 저 보이지? 저기 있잖아.
그래.
어? 저게 산삼이라고, 그지? 어? 야, 저렇게 생긴 걸 눈에 익히라고. 어? 그래야 다시 지금 다 비슷비슷하잖아, 그지?
다 선수에 보는 게 아니야.
근데 산삼은 그래도 달라, 그지? 응? 이게 봐봐, 지금 이게 저 뭐야, 송진가루가 딱 이게, 어? 묻어갖고.
얘 옆에 있는 거 아니고.
아니잖아, 다르잖아. 어? 이쪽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찾아봐야 된다고. 자, 얼른 얼른 채집 한번 하고 내려가자고. 주변에 또 있단 얘기지.
어? 아니, 다른 데로 또 이동해야지. 어? 여기서 한 뿌리 하고 다른 데로 이동하자고 또. 신봤다. 약초꾼 담비 신봤다. 자, 3, 4구, 4구입니다. 4구. 야, 뭐 구수는 사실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이제 뭐 세력, 미 형태나, 예, 이제 내 얼만큼 됐냐, 몇 년이 됐냐, 요거에 따라 좀 다른데, 그래도 캐 봐야 알겠죠. 근데 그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고요. 야, 감사합니다. 그래도 한 뿌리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아주 흐뭇합니다. 오고 야생산삼. 자, 저기 저 보이시죠? 저 초보자 저 우리 막내. 예, 제가 막내였는데 우리 막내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찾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아, 좋다. 새소리도 나고 아주. 야. 자, 요게 이렇게 요 나무에서 이렇게, 그죠? 새가 뭐 똥을 싸가지고 컸겠죠? 요건 또 독삼이네. 감사합니다. 아주 최고입니다. 자, 여기 이제 마무리 하고요. 예, 다음 이제 또 자리로, 예, 이동을 하겠습니다. 봐봐, 여기 있잖아. 여기도 이거 새끼삼 있잖아, 또. 어? 여기 있잖아. 수덥. 수덥. 잘 봐봐. 어? 안 보여?
이거?
그래. 그 새끼삼 오행이 오행. 다섯 잎. 그지?
아,
어? 이렇게 큰다고. 이게, 이런 거는 놔두고, 이런 건 캐는 게 아니라고, 알았지? 이런 거를 잘 놔두고, 나중에 와서 이제 또 캐는 거야.
나중에.
어? 한 10년 있다가 캐면 되잖아. <laughs> 알았지? 어?
10년 언제 기다려.
그럼 이거는 그냥 아예 놔두고 세월 지나면 나중에, 어? 한 10년 지나고, 아, 여기 한번 와보자, 예전에 있었는데 그렇게 생각나면 문득 어느 날 와서 보면 이게 커 있을 거라고.
이렇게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퍼졌을 거 아니냐고. 그러면은 이 밑으로 요렇게, 야, 요쪽으로 요 골 옆으로 요렇게 한번 내려갔다 와봐. 그대로. 어? 잘 보고 이런 거 밟지 말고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눈으로 이렇게 눈으로 읽으라고. 어? 생김새를, 산삼의 생김새를.
묵지는
쭉 내려가봐. 그렇게 쭉 보면서 내려가서 그대로 내려갔다 그대로 올라와봐. 아, 두 번째로 이제 산행을 또 시작합니다. 오후에 점심 먹고 지금 바로 시작인데요. 아, 여기 완전 가파릅니다. 완전. 아래는 계곡이고, 아, 엄청 높네요. 가파라서. 자, 이쪽은 잣나무 밭이고, 아, 삼이 좀 있을 만한 데는 다 저 위에는 돌밭이고, 요 바로 앞쪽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자, 여러분 여기 신봤다. 야, 신봤다 한번 외쳐라.
신봤다.
신봤다. 각구. 예, 각구 발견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딱 요 딱 한 뿌리 하나만 있지 이렇게? 여기 한번 일대를, 그러니까 형 말대로 여기 저 잣나무 밭하고 요 일대를 다 찾아보라고. 있으니까. 야, 아주 가꾼데 아주 입장도 꽤 괜찮을 것 같은데? 캐봐야 할 것 같은데.
상준아, 다시 무전 한번 날리자.
자, 가꾼데 사이즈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몇 년이나 됐지. 어리면, 어리다 삼이 어리면 바로 그냥 내비두고요. 한번, 자, 내드부터 좀 볼게요. 어떤지. 뭐 땅빨도 좋고 이 정도면 뭐 미가 엄청 뻗쳤겠는데. 아, 좋다. 아, 저걸 안 갖고 와가지고. 오래됐으면 좋겠다. 제가 작년에 각구에서 제가 오래된 거를 좀 캐긴 했었는데, 어우, 이거 돌밭이네. 완전 돌밭이다. 어우, 이거 뭐야, 이거 완전 돌밭이네. 아, 이거 도토리. 야.
아, 야, 이거 어린 삼이다. 너무 어리네요, 삼이. 자, 야, 이거 어리다. 근데 뭐 예상은 했습니다, 사실. 대가 싹대가 가늘어서 예상은 했고요. 자, 다시 묻어주겠습니다. 잘 클 수 있도록. 7에서 8년 정도? 예, 그 정도 대부분 7, 8년. 조금 더 크면 그때 캐야죠. 그래도 일단은 뭐 심 봤다는 거에 만족합니다. 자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지강아, 뭐라고? 삼 봤어? 심 봤다 그래야지, 그러면. 알았어, 형이 갈게. 잠깐만 있어봐. 자, 심 봤다고 합니다. 드디어 막내가 발견했습니다. 어우. 자, 얼른. 자, 막내가 제대로 된 삼을 봤을까요? 아, 궁금합니다. 저도. 아, 자, 기분 좋다고 합니다. 지금. 어디 있었어, 삼이?
어?
삼이 어디 있었어?
일단.
이야, 뭐야?
어?
야, 여기, 야. 야, 여기에 어떻게 삼이 있어?
아, 맞지?
산삼 맞아?
맞지? 니가 왜 이팔 4개냐고. 나 잘못 본 줄 알았다고. 그래서.
그래.
응.
산삼이, 어? 산삼인데, 어?
응.
어려 보인다.
이거 보고 찾았어. 안 나 싶어서.
어? 3구 때인데 어려 보여.
아, 그래도 진짜 찾았어.
그래도 일단 한번 봐봐. 야, 산삼 찾았어. 자, 축하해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아, 캐는 거 한번 보여줘, 이제. 기분 진짜 깨진다, 이거. 아, 이거 건들까봐.
아니, 그거 놔두고, 요 내두부터 봐봐, 내두. 요 내두 부분.
이게 더 파라고?
이렇게 내두를 이렇게 보면 내두가 얼만큼 빠졌는지, 어? 삼이 얼만큼 됐는지. 근데 어떻게 그렇게 두 뿌리가 그렇게 돼 있냐?
밑에서부터 요렇게, 삼이 그렇게 했으면 요렇게 푸는 거야.
있다, 있다, 보인다.
밑에서 이렇게, 어? 돋구는 거야. 근데 제가 저거를, 자, 해봐. 계속. 아무튼, 미가 망가지면 안 되는 거야. 살살 잘 해갖고. 자, 이거 그래도 뭐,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게 생각보다. 어우, 미가 잘 뻗었으면 좋겠다, 아주.
어우, 아유, 나무가 이게, 아우.
그건 남으면 그 위쪽으로 이제 다 뿌리를 한번 이렇게 살짝 이렇게 흔들어 봐. 어? 자, 이렇게. 자, 그리고 밑에 여기부터 여기 이쪽을 다 파야 돼, 지금 이거. 이거 자빠졌다. 응? 받치고. 받쳐서, 받쳐놓고. 자, 받쳐놓고. 이쪽부터 파봐, 이쪽부터. 뿌리가, 그렇지, 그렇게 쭉 더 이렇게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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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 거려. 그렇지. 그런 거 가위 갖다 잘라야 되는, 가위 갖다가 형이 알려줄게. 그러니까. 봐봐. 그런 뿌리는,
잘라서.
응? 그 걸리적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가위를 갖고 다니는 거야. 이렇게 다 자르는 거 다. 자를 때 잘 잘라야 돼. 이거 산뿌리 자르면 안 되니까.
됐어. 아이고.
그렇지. 자, 지금 채심 완료를 했고요. 야, 이거 보세요. 야생 산삼 이게 밑 뻗은 거 보십시오. 야, 기가 막히다.
별이 5개.
이쁘다. 별이 5개야? <laughs> 어? 야, 좋다.
별이 5개.
어? 야, 한, 10, 내도 봐, 내도 촘촘해갖고 이거 싹대를, 어?
잎이 5개.
내두가 다시 내두가리 하고 올라왔네. 응? 야, 좋아, 아주.
신봤습니다.
자, 신봤다 축하해. 어? 지강아 축하한다.
아, 가자, 빨리 또.
산삼이라는 걸 캐고, 좋았어.
또 캐러 가자.
자, 오늘 심산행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담비 이제 심산행 거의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하산하는 길이고요. 자, 동생도 같이 이렇게 산행을 했는데, 아주 뭐 산삼도 보고 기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내려가자고. 거의 다 내려왔네.